할렐루야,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4월 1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3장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아멘. 13장 전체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정탐하기 위하여 정탐꾼을 선정하고 어떻게 정탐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13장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탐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탐을 시키는 것이 단순히 그 땅이 어떠한 땅인지 미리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정탐 안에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고백을 많이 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바탕으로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정탐의 이유가 무엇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정탐을 시키셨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전지전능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누가 살고 있던 어떠한 땅이든 모습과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정탐에 진짜 이유가 있지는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탐을 시키신 이유를 우리는 평행 본문을 다루고 있는 신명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 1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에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정탐을 명령하신 이유는 그들이 먼저 정탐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정탐하기를 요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정탐을 요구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는 가나안 땅에 대한 불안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땅을 정복하는 것에 있어서 실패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과 공포가 그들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가나안 땅은 그들이 지나온 광야보다 더 위험하고 무서운 장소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탐을 요구했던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그들은 자신들이 보고 판단하겠다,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직접 판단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 약속을 신뢰하기보다는 자신에 대한 신뢰가 높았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을 의지하는 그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 믿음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정탐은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 불신앙에 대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들이 믿음을 보시고자 그들에게 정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정탐을 시킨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 신앙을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 약속의 성취는 너희의 힘으로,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과 능력으로 하시는 것이기에 나를 의지해야 함을 다시금 각인시키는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결국 그들의 정탐을 통해서 40년이라는 훈련의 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훈련의 기간이 지나 끝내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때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겠다고 하시는 약속, 또한 내가 하나님에게 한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의 능력을 키워야 하고 내가 쓰임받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를 의지하고 내가 판단하여 되고 안 되고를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광야의 시간을 보내며 믿음의 훈련을 하는 과정을 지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나의 신앙의 모습에 이스라엘이 실수한 것처럼 나를 의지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오늘부터 다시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러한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그런 경험이 쌓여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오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